에임 대결? 트레이서 한번 떠볼까? 이 새끼 트레이서 얼마 잘하는지 한번 볼까? 야, 트풍참 쓰지 말고 하잖아. 트풍참 할 줄 모르. 이 새끼 두드려 패면은 제가 그냥 프로 하면 되는 거죠. 한국의 다프란 갑니다. 가자. 빨빨빨빨빨 나오셈 나오셈.
어?
안 되죠?
벌써부터 설레는데? 하지만 이건 제가 이기겠죠?
어, 트풍참 이 새끼 반칙! 처음에 바로 다 두드려 박았죠, 이 새끼.
모르면서 무슨 트레이서를 한다고.
두드려 파졌죠.
아니 이것도 뭐.
아니야, 트레이서 안 하니까. 나이가 들어가지고 손목이 아파서.
아니 좀 이거 진짜 습관이어가지고. 근데
더러운 습관 하나 해놨네. 갑니다. 야, 전멸이. 와, 야, 좀 하네. 야, 한번 봐야겠다. 야, 이거 뒤진 거 볼 수 있나요? 좀 다르네.
아 보세요.
안 돼요, 안 돼요. 솜브라는 안 돼요. 예, 사단 납니다, 여러분들. 그거는 안 해. 솜브라 했다가 지면은 뭐 어디 뭐 내 또 문 닫을 일 있나?
오, 야야.
아, 역행 늦게 썼다. 이거는 이게 좀 약간 비슷했습니다.
어?
아!
어? <laughs>
아, 이거 화면 전환 빠림 이거 리얼 님들아. 예. Let's go, let's go. 와! 아니 뭔데? 뭐, 니 뭐 보이나 사람이.
지금 이게 아닙니까?
아야, 아야, 아, 존나 덥다. 와! 내 뭐 했는데?
깔끔했죠 이거?
점프했나? 아, 너무 너무 일자다. 뭘 깔끔해 제기야.
그렇긴 했어.
위도우 들고 온나 위도우. 대리팀을 조진 위도우를 보여주마.
그거 플레이 이런 데서 한 거 아이가?
다이아거든요. 오씨.
뻔하다고 해야 되나?
아니 임마 이거 핵임 님들아. 폐줌을 쓰는데요? 검거 완료 이 새끼야. 비슷하네 씨.
아, 뭐고.
와, 방금 나도 헤드인데 이거. 제발 한 번만 씨. <laughs> 바로 따라갑니다. 모가지 따라갑니다.
오. <laughs>
한 대 맞았죠? 왼쪽으로 한 척하면서 오른쪽으로 가고 딱.
오야야. 째야 돼, 째야 돼, 째야 돼, 째야 돼, 째야 돼.
아 씨발 좆됐다. 쓰겠다. <laughs> 여기서 이제 이걸로도 하네.
아, 이 겐지.
이로 가는 척하면서 씨부랄!
사람이었는데, 이제.
와, 좆됐다. 제발 한 발만, 한 발만. 아! 족밥이죠. 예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예, 서열정리. 예.
아.